AI가 글을 쓰고 알고리즘이 사람을 분석하는 시대. 그러나 마케팅의 본질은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 바탕을 둡니다. 마케팅은 제품을 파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의미를 이해하는 철학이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는 더 이상 시장의 대상이 아니라 이제 그들은 브랜드의 공동 창조자입니다. 기업이 말하는 브랜드보다 소비자가 경험하고 말하는 브랜드가 진짜 브랜드다. 마케팅 관점에서 기술은 인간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인간을 더 인간답게 만드는 도구로 활용됩니다. 데이터가 마음을 읽을 수는 없다. 공감만이 진심을 만든다. 소비자는 품질이 아닌 가치와 의미를 구매합니다. 브랜드가 세상을 바꾸지 않으면 소비자가 브랜드를 바꾸는 시대. 결국 마케팅의 미래는 기술이 아니라 진정성, 공감, 사람이다.